진짜는 지금부터입니다.
네.
한덕수 본인의 몸값을 올리기 위해서 나라를 진짜 팔아먹고 있는 것 아닌가? 음. 이런 의심을 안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.
아, 심각하죠.
관세 전쟁에서 완벽하게 지금 밀리고 있는 트럼프에게 웃음을 주는 유일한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. 우리 협상팀 육십 명이 미국 날아갔죠.
네.
그때 만났던 사람이 베센트 국무장관이잖아.
아. 네.
배장관 만났잖아.
네.
아, 근데 이 베센트 재무장관이 어제 기자들 앞에서 관세 전쟁과 관련한 발언을 했는데 그걸 들어보면 진짜 확실히 한덕수가 우리나라 다 넘겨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한국이 관세 협상에 가장 적극적인 나라고 한국은 대선 전에 관세 협정을 끝내기를 원하고 이 관세 협정을 선거에 활용하길 원하고 있는 것 같다. 이런 얘기를 합니다.
그렇게 선거에 활용한다고?
예, 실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